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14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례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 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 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 당한 때의 구원자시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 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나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가뭄에 대하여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뭄은 고대 근동 지역에서 빈번하게 발생해 왔고 그것은 국가의 흥망성쇠와도 바로 연결되기도 했습니다. 가뭄은 인간뿐만 아니라 가축과 들짐승에게도 큰 위협이 되는 기근이었습니다.
특히 구약에는 기근과 관련된 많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기근 발생은 하나님의 징계, 또 여호와의 징계로 간주되었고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원의 주요 원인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너희들은 너희 마음 지금 가운데 세워진 교만을 꺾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죄악된 모습을 깨닫지 못하고 그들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하며 잘못된 길을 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국 하나님께서는 가뭄으로 그들을 심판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러한 가뭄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우물에 가도 물을 얻지 못하고 들짐승들도 먹을 것이 없어 새끼가 태어나도 그냥 버려지는, 들판에 버려지는 이러한 상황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참된 평안을 얻는 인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죄악의 길을 걸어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과는 가뭄 가운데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고 그들의 삶이 철저하게 무너졌습니다. 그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이방 신들 가운데 하나로 하나님을 그 중에 하나의 신으로 여겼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었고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새겨진 그 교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살아가고 내가 스스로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그 교만 가운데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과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는 나에게 주어진 이 오늘 하루의 삶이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은혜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부터 내가 거저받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내가 다른 것에 시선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그 무엇보다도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죄악의 길이 아닌 주님의 길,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죄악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아멘. 오늘 10절의 말씀은 이전의 백성들이 얼마나 우상을 숭배하였는지 그 이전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다시금 상기시킵니다. 이전 예레미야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그 백성들은 이방신들, 우상을 섬기기 위하여서 산을 오르락내리락 수도 없이 산을 오르면서 우상을 숭배했었다는 표현들이 굉장히 자주 나왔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상을 숭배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서 그들의 발이 멈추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들의 이전 죄악된 모습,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들을 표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쫓으며 그들의 삶을 살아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가운데서 정확하게 심판하시고 그들의 죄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동시에 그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로서 그리고 하나님께 지음받은 자로서 우리는 우상을 숭배하고 다른 이방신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정체성을 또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죄에 대해서 명확하고 또 정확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심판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으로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그 자녀된 길로, 구원의 길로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두에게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 영원토록 살 수 있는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선물하시고 또 우리 모두에게 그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나의 삶 가운데 있는 나의 교만을 십자가 앞에 모두 내려놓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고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살 수 있는 그 영원한 삶에 대한 소망을 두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참된 평안을 얻는 그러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나의 삶이 또 나의 시선이 세상의 것에 많은 다른 유혹들의 시선을 돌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복되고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그 세상에서 주는 그 어떠한 기쁨보다도 더 참되고 기쁘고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나와 영원히 함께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또 귀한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나를 위하여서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다시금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불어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당연히 여기지 않고 하루하루의 삶을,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오직 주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